2001년 도입된 우리나라의 수가계약제도는 보험자인 건강보험공단과 공급자인 의사가 합리적이고 공정한 협상을 통해 의료수가를 결정하자는 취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초 도입 취지와 달리 보험자와 공급자 간의 계약에 있어 실질적 대등성이 보장되지 않는 구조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가협상 결렬 시 별도의 조정이나 중재 절차 없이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일방적으로 수가를 결정하여 계약제도의 본질을 해치고 있습니다. 한편 의료 현장에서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의 원가와 수가 간 괴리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의사도 환자도 모두 불만이 쌓이는 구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필수 의료 분야에서는 정상적인 병원의 운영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해외 사례는 다릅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정부, 의사회, 공익대표가 동수로 참여해 계약을 체결하고 온타리오주는 협상이 결렬되면 법적 구속력을 지닌 중재 시스템으로 해결합니다. 독일의 수가협상 기구인 연방공동위원회 역시 보험자와 공급자가 동수로 참여하여 대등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역시 보험자연합과 의사조합이 동등하게 협상에 참여하며 의사조합 과반 찬성으로 협상안이 최종 채택됩니다. 일본 역시 공급자, 지불자, 공익위원이 동등하게 참여하는 3자 구성 원칙을 채택하고 있으며 협상 결렬 시 공익위원이 중재와 다수결로 해결합니다. 이 모든 국가들은 협상 과정과 결과를 대중에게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외국의 사례에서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대등한 구조, 중재제도, 투명성입니다. 우리의 해법도 명확합니다. 첫째, 대등한 협상 구조를 마련하고 공익대표의 중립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 결렬 시 독립적이고 구속력 있는 중재기구 설치와 운영을 법제화해야 합니다. 셋째, 협상 과정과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신뢰 기반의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수가계약 제도의 다음 20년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의료정책연구원 홈페이지 내 연구자료, 정책 현안 분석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의료정책연구원.